안녕하세요. 저는 부평도시농업네트워크 대표 유형민이고요. 인천도시농업네트워크에서 지금 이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토종씨앗 관련해서 주로 이제 도시농업과 매치해서 활동을 하고 있고, 이제 그렇게 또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토종씨앗 관련 사항들이 있으시면은 문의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에 이제 부평구 공영텃밭에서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시민들과 분양자를 대상으로 한 교육사업, 그다음에 이제 도시농업을 알려야 되기 때문에 도시농업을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홍보하는 나눔에 대한 또는 공동체 정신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시민들이 원하면 이렇게 질문하면 답변해 드리는 텃밭 상담소를 줌으로 월 1회 지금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재정 자립도라든가 또 활동하는 시민들의 회원 참여가 많거나 그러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제 좀 어려움들이 있죠. 그런 가운데에서도 이제 부평구청에서 저희 단체와를 신뢰하고 구청 프로젝트를 함께 이렇게 진행해 나가다 보니까 구청에서 상당한 관심을 갖고 또 저희한테 자문을 이렇게 구해요. 그래서 얼마 전인가 거기 과장님께서 구청에서 이제 상급 부서의 사업 공모를 하셨는데 그거와 관련해서 자문을 저한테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친절하게 또 안내도 해드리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도시농업 활동이 이제 힘들다는 거는 이제 생각대로 안 되니까 이제 힘든 건데, 그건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환경과 여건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여건을 또는 환경을 잘 이해하면 그다지 이제 힘들다고 할 수는 없으나, 좀 어려운 부분은 생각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고 많은 일들을 하고 싶은데, 그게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동료라든가 또는 공동체 구성원들이 이렇게 조성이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생각처럼 진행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생각은 많으나 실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좀 어려운 부분들은 있는데, 또 이제 그건 제 과욕일 수도 있죠. 그래서 있는 환경 속에서 할 수 있는 작은 것들을 꾸준히 해 나가는 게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도시농업이 이제 접근해야 되는 부분들은 결국은 이 기후위기 시대에 먹을거리 자급 아니에요? 또 우리가 이제 자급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 민족이 먹는 먹을거리를 우리 농부들이 생산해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인데, 그간 도시농업에서는 토종쌀 보급운동, 응? 확산운동을 해서 어느 정도 지금 성과가 났어요. 근데 지금 쌀은 토종쌀이 아니더라도 우리나라의 자급률이 거의 93%, 95% 되잖아요. 반면에 우리가 이 밀은 밀 생산량이 3%가 안 된단 말이에요. 토종밀의 보급, 보존, 확산, 이로 인한 교육, 공동체 활동 이런 부분의 다양성들. 그래서 내년에 기회가 되면 임농부랑 같이 우리 토종 보리, 밀에 대한 도시농업 사업에 대해서 한번 확산을 해볼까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